상인 여러분, 저는 대한애국당 대표 조원진 국회의원입니다. 우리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완전히 속았습니다. 불과 이십 개월 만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젊은이들의 일자리는 다 막히고 자영업자들은 백십만 개가 폐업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문재인이 얘기하는 북한 핵이, 북한의 핵을 폐기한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좌파 독재 정권, 종북, 친북, 주사파 이 인간들한테 완전히 속았습니다. 이제라도 대한민국을 제대로 돌려놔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침탈되고 시장경제가 침탈되고 자유민주주의 바탕에 있는 대한민국이 망하게 생겼습니다. 문재인을 끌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회생할 수가 없는 지경으로 갑니다. 여러분, 작년에 백십만 개의 자영업자가 폐업을 했습니다. 원래 지금 최악의 청년 실업률, 최악의 일자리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소득 주도 성장, 최저임금 계속 올리겠다고 합니다. 그들을 만약에 대한민국의 경제를 더 이상 맡기면은 대한민국의 회생불능으로 갑니다. 좌파들은 그들 생각에 왼쪽 눈으로 보고 왼쪽 뇌로 생각하고 왼쪽 눈으로 보고 그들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감히 이 주사파들이, 친북, 종북, 반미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들, 딸과 손주, 손자, 손녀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투쟁해야 합니다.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 운동을 해야 되고 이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냥 침묵하고 있으면은 대한민국은 그렇게 그렇게 망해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창원에 계신 창원 시민 여러분, 상남시장의 상인 여러분, 저희들은 오로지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국을 다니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십만 명 가까이가 서울역에서 광화문에서 집회를 합니다. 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고 적폐 청산을 요구했던 그 문재인 정권이 바로 적폐의 중심에 섰습니다. 문재인의 딸은 부부 양녀, 부부 재산 양녀를 통해서 이 외국으로 이주가 버렸습니다. 손혜원이라는 문재인 부인 김정숙의 가장 친한 친구는 부동산 투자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드루킹은 이 지역의 김경수 도지사 지시를 받아서 댓글 조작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있습니까? 이십 개월 동안 다 뒤졌는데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그들은 거짓으로 대통령을 그냥 인신감금시켜버렸습니다. 그들은 촛불혁명을 했다고 합니다. 촛불혁명은 했는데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혁명을 했습니다. 그들은 사회주의 혁명을 했고 그들은 민중민주주의 혁명을 했기 때문에 촛불혁명은 혁명이 아니라 촛불 쿠데타입니다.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죄 없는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세력이 바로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세력입니다. 문재인 세력을 끌어내리는 것은 불의를 끌어내리는 것이고, 문재인 세력을 끌어내리는 것은 거짓을 끌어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문재인을 몰아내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회생할 수가 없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들 그가 말했듯이 남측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김정은만 생각하고 조선민주주의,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저 김일성 삼 대 세성만 생각하고 있는 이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 될 자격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문재인 가짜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죄 없는 자유민주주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이 권력 찬탈 세력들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지금 그냥 이렇게 가만히 넘어가면은 우리의 자손들은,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공산주의 국가, 사회주의 국가에서 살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은 그냥 끝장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년도 안 된 동안에 나라 경제를 다 말아먹었어요. 이 년 안 된 동안에 투자는 투자대로, 소비는 소비대로, 물가는 물가대로, 주식은 주식대로, 부동산은 부동산대로, 외환은 외환대로, 수출은 수출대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 말아버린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을 운영할 능력이 없는데요. 무능하고 가장 악질적이고 가장 저질적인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이 세력들은 대한민국의 정통성 있는 대통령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이 지금 이 년 동안 하는 거 보십시오. 나라 경제 다 말아먹었어요.
외국 가서는 왕따 당하고 인사 참사, 외교 참사, 안보 참사, 경제 참사, 법치 참사, 교육 참사, 이 참사공화국을 만들어버린 문재인을 몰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몰아내지 않으면 이 참사 대한민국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우리가 옳았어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고 있는 우리가 옳았습니다. 그들이 아직도 아직도 이 방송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을 믿으십니까? 아직도 케이비에스를 믿고 에스비에스를 믿고 아직도 엠비씨를 믿으십니까? 진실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언론의 방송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이 편파 방송이고 과장 방송이지 않습니까? 아직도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한다고 믿으십니까? 아직도 이 문재인 정권의 안보쇼에 그냥 속아 넘어가면 되는 겁니까? 김대중 대통령 뭐라 했습니까? 북한은 절대로 핵, 핵 생산하지 않는다 해놓고 그분 돌아가셨어요. 노무현은 뭐라 했습니까? 북한 핵은 절대로 대한민국에 위협을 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 돌아가셨어요. 문재인이 지금 가는 길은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머리에 핵을 일고 가장 고통스러운, 가장 고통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이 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대중한테 속았고 노무현한테 속았으면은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반미주의자들, 이 친북주의자들한테는 속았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들 언론 방송 나오는 내용만 보지 마시고 유튜브를 보십시오. 그 진실이 무엇인가를 보십시오. 우리는 백칠 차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서울역에서 매주 몇만 명이 나와서 태극기 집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언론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은 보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입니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다 무너졌어요. 경제정책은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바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경제를 지금 실험하고 있는 겁니다. 이 종북 세력, 친북 세력, 주사파 세력, 이 빨간 세력들을 몰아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살아날 수가 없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힘들지만은 이겨나셔야 됩니다. 힘들지만은 버텨야 됩니다. 저들이 청와대에서 끌어내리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침묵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정책에는 불복종하고 잘못된 세력에는 투쟁하고 정의가 진실이 반드시 이긴다는 각오를 가지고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창원 시민 여러분, 꼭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함께 투쟁에 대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